예, 저는 KBS에서 지금 모던 코리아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는 임종윤 PD입니다. KBS의 시사교양 PD고요. 그래서 입사해서 추적 60분 프로그램을 했었고, 걸어서 세계 속으로라고, 걸어서 세계 속으로는 PD가 처음으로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걸어 세계 속으로 프로그램을 했고, 잠시만 빌리지라고 부모님하고 아이가 같이 여행을 가는 프로그램, 모던 코리아라는 다큐멘터리 연작 중에 휴거, 그들이 사라진 날이라는 종교 문제를 다룬 다큐멘터리 한 편 제작했습니다. 2000년, 2001년 한 2년 정도 거쳐서 그때 스스로넷 센터에서 활동을 했었어요. 그때가 한창 노컷 두발 자유운동이나 아니면 학생 인권과 관련된 부분이나 아니면 학교의 운영위원회 학생 대표들이 참여를 한다거나 이런 욕구들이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막 일어나고 있을 때라서 학생회들이 좀 모여가지고 목소리를 내면 어떨까 해서 그 단체를 만들었어요. 청소년들이 모여서 뭔가 같이 얘기하고 뭔가를 좀 해결해 나가려고 이렇게 모이는 것 자체를 스스로에서 그냥 받아주고 공간을 내줬던 뭐 그런 때였던 거죠. 다큐멘터리와 카메라 조작법 같은 걸 배우는 수업들을 좀 들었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여기 청소년 단체에서 자카르타에 봉사활동을 가는데 마침 거기 촬영하고 편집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더라. 한번 해볼래? 해서 되게 부담됐었거든요. 그 전에 이게 이제 취미생활처럼 하는 거라서, 근데 이거는 누군가의 기록을 해야 되고 결과물을 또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가 취미로 하더라도 한번 좀 가서 이렇게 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 해서 갔죠. 그래서 근 한 달 정도를 같이 촬영하고, 그리고 갔다 와서 편집을 해서 이제 제출을 했는데 그 단체에서 너무 좋아했고, 저도 사실 그 전까지는 취미생활이었다고 하면 이거는 누군가한테 주는 영상을 만드는 거다 보니까 아, 이거를 좀 일로 해봐도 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그때가 처음이었던 거죠. 대학 4학년 때. 네. 가끔 욕심이 날 때가 있어요. 휴거 편을 만들 때도 근 30년 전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도 찾기가 어렵죠. 근데 사실 뭔가를 이야기를 만들어내기는 쉽거든요. 30년 전 일이니까 대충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알만한 사람은 없고 그렇게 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고 하는 유혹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30년 전 일이지만 누군가는 그 방송을 보면서 굉장히 상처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하고 그냥 이야기를 만들어버리는 유혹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일한 지 10년이 넘어가고 이제는 좀 뭔가 익숙해질 것도 같은데 그때쯤 되면 더 큰 과제가 주어지고 <laughs> 계속 산을 넘어가는 느낌이 들고 그때마다 이거를 그만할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활동했을 때가 되게 즐거운 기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친구들마다 어떤 친구는 굉장히 재미있어서 어떤 친구는 이쪽으로 진로를 설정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굉장히 디테일한 계획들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고 스스로에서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 있겠지만 저한테 여기서의 기억은 그때 어떤 활동을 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도움을 받는다기보다는 즐거웠던 그리고 청소년으로서 존중받았던 아주 좋은 느낌과 기억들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활동하는 동안에 재미있고 즐거운 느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